도톰해. 먹지 마. 후회할 거야. 심슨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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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YUNA TV 신짜. 오늘은 간만에 돈까스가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 하노이에서 돈까스로 가장 좋아하는 집이고요. 여기는 일식집이고 돈까스 두께가 한 5cm 정도 돼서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집이에요. 여긴 항차우 8A 항차우에 있는 곳이에요. N이라는 곳에 도착했고요. 여기 제일 맛있는 게 돈까스예요. 그리고 그냥 기본적인 에피타이저들 있고, 이게 여기는 그러니까 회 종류랑 그리고 샐러드, 그리고 스시, 사시미, 그리고 꼬치류랑 여기 라면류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음식 전부 다 맛있고요. 그리고 오코노미야키 같은 거는 좀 비추천드리고 그렇습니다. 제일 맛있는 거는 여기 보이는 돈까스. 그리고 여기 오면 항상 먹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거 찌라시동이라고 해서 그냥 흔히 일본식 회덮밥. 오유나 뭐니? 일식집이다 보니까 이게 먹을 때는 이거 깨 먼저 이렇게 갈아주셔야 되고, 아, 아빠 깨 유나. 이거 소스 여기 있어요. 소스 여기 있는 거 넣어가지고, 이건 찌라시 스시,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일본식 회덮밥. 그리고 여기 제일 메인 메뉴 도톰해. 정말 좀 그때그때 다른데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두께예요.
맛있어, 아빠?
이번엔 치즈 돈까스.
아빠 해.
치즈가스 있고 안에는 깻잎 같은 거 있고 이제 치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치즈가스는 그냥 먹어볼게.
뜨거워. 이걸 잘 먹는다. 어이나 맛있어? 여기 오면 꼭 먹는 것 중에 하나, 닭꼬치 맛있어요. 이번에는 이거 일본식 회덮밥 정어리. 여기 찌라시 스시가 가성비는 되게 괜찮아요. 그러니까 회도 좋아하고 초밥도 좋아하시는 분들 가성비. 찌라시 스시에 들어가 있는 게 좀 전에 정어리랑 이거 돈, 그리고 계란말이, 이거 한치, 그리고 알, 그 다음 참치 조금 있고 연어, 그리고 흔히 말하는 이거 날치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이거 자체가 뭐랄까 모든 초밥을 한 번에 때려 먹는 듯한 느낌? 이게 이건 아보카도 연어를, 아 장어를 먹지 마? 여기 돈까스도 돈까스가 등심, 안심, 그리고 치즈가스, 그리고 멘치가스, 종류 여러 개 있는데 다 먹어봤는데 돈까스가 제일 나아. 이번엔 아보카도 장어를.
맛있어?
맛있다.
이거 맛있어, 아빠.
한치 맛있다. 야들야들해. 지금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근데 벌써 음식이 많이 없네. 내가 돼지인가 봐. 돼지는 맞지? 맛있어? 어?
소스이 맛있어.
어. If you want, order more. 초밥 맛있대. 장어덮밥.
장어덮밥인데 돌솥에다 줘가지고 입천장 조심해야 되거든. 아, 너무 뜨거워. 근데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짜장면 꽃배기나 뭐 짬뽕 꽃배기 먹는 그런 정도 양으로 먹는 사람이랑 보통 먹는 사람 같이 온다고 하면은 음식 단 두 개 가지고는 좀 부족해. 한 세네 개는 시켜야 돼. 이거 닭꼬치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지난번에는 좀 더 컸는데 오늘은 좀 작다. 이나도 줘. 이나도 줘. 이나도 줘. 이나 있다. 이나 있다. 맞아? 나 이렇게 해줄게. 이렇게. 이거 먹어.
먹어.
엄마 치즈 좋아?
엄마 배불러. 이제 em ăn một chút đi. I want skinny.
날씬해지고 싶대. 나도 날씬해지고 싶다. <laughs> 오늘 아침에 몸무게를 재봤어. 근데 그랬더니 어제보다 3kg가 줄어있어. 그냥 밥을 안 먹고 그냥 잠을 잤을 뿐인데. 아. 내가 밥 먹으면은 뭐 한 2kg 되고 물 마시면 한 1kg 되나 봐. 와. 그만 먹어.
밥 드세요.
Cái này 캔 스키니.
아니 밥.
아, cái này.
아빠 돼지. 아빠 돼지.
유나 먹어. 유나가 진짜 이제 막 다 놀다가 이제 먹기 싫으니까 나한테 다 줘. <laughs> 아, 그만. 아빠 안 먹어. 아빠 안 먹어. 응. 아, 유나 먹어. 아빠 안 먹어. 아. 그만. 아빠 안 먹어. 그만, 그만.
끝!
Tại vì before I eat in ngon đẹp ý Tokito ngon không? 맞아?
그냥 일본 음식 체인점이라고 도쿄델리인데 거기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여기 맛있어.
여기는 롤이랑 장어덮밥 빼고 다 맛있는 것 같아요. 라면도 그래도 평타 이상은 하고요. 네, 닭꼬치 맛있고 튀김류는 유명하고, 그리고 뭐 스시류나 뭐 이런 것들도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장어덮밥은 아닌 것 같아. 먹지 마. 후회할 거야. 장어덮밥은 뭐, 엄마 생선 없어.
응? 응? 안 먹었어.
누가 장어덮밥에 장어만 싹 다 먹었어. 지금 오늘 음식 중에 지금 장어덮밥 빼고 이제 다 먹었어요. 심슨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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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늘 일단 8A 항차우에 있는 일본식 레스토랑이라는 가게에 왔는데, 여기는 뭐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돈까스 맛집이에요. 그래서 이거 뭐 경양식 돈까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어요. 예전에 한번 경양식 돈까스 좋아하는 어린이 입맛 데려왔더니 그 친구는 여기 그냥 소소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러니까 뭐 고기도 좋아하고 뭐 이런 친구들이라고 하면은 여기 와서 돈까스 먹으면은 뭐 실패할 일 없으니까 뭐 주말에 산책도 하면서 뭐 하면은 여기 앞에 바딘광장도 같이 있으니까 바딘광장 와서 산책하고 여기 와서 점심이든 저녁이든 먹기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뿅!